여러 가지 경우의 수 볼게요. 얘는 우리 앞에서 또는일 때는 더하는 거였죠? 둘 중에 하나인 경우는 더하고 둘 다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경우는 곱해주라 그랬지? 더해야 되는지 곱해야 되는지만 생각하면 돼. 그럼 다 같은 걸로 생각할 수 있거든요. 우리 책에서는 한 줄로 세우는 거, 뭐 이웃하여 세우는 거, 자연수 만들기, 뭐 대표 뽑기 다 각각 다른 것처럼 설명했는데 다 똑같은 걸로 보면 돼. 일단 줄 세우는 거 먼저 볼게요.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을 한 줄로 줄 세우고 싶대. 그러면 다섯 명이 서 있을 자리 몇 개 있어?
다섯 개,
음, 다섯 개의 자리 있는 거죠? 그럼 봐봐. 다섯 명 중에서 맨 앞자리에 설 수 있는 경우의 수 몇 가지 있어?
다섯 가지,
A, B, C, D 다 올 수 있죠? 그래서 여기 올 수 있는 거 다섯 가지. 그럼 여기 한 명 세웠어. 그럼 두 번째 자리는?
네 가지,
어, 한 명은 빼고 나머지 중에 와야 되겠죠? 얘가 여기로 옮겨오면 돼? 안 되잖아. 그 앞에 다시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얘 빼고 네 명. 그럼 여기는 두 명 빼니까 세 가지.
세 가지,
여기는?
두 가지,
여긴 남은 한 명이 무조건 와야겠지? 줄 서라고 했는데 다섯 명 중에 A 또는 B 또는 C 또는 D 또는 E. 만약에 여기 이렇게 다섯 명 너희 보고 줄 서라 그랬다? 근데 영인이 혼자 나와서 서 있어. 그 줄이야? 그럼 영인이랑 현이랑 둘이 서 있어. 그 줄이야? 다섯 명 줄 서라고 했잖아. 그럼 다섯 명 중에 한 명씩 서면 안 되죠? 동시에 다 서 있어야지 줄이 되는 거지. 그럼 동시에니까 얘는 어떻게 해?
네 개,
곱하는 거죠. 동시에라서 곱하는 거야, 얘들아. 그냥 외우지 마. 무작정 외우지 말고 동시에 서 있어야 줄이 완성되니까 곱하는 거예요. 그럼 얘 몇 가지? 이십 곱하기 육이니까 백이십 가지 있겠죠? 어, 이렇게 계산하기 쉬운 걸로 묶어서 곱해주면 돼. 그러면 이 번에서는 다섯 명 중에 두 명만 뽑아가지고 줄 세운대. 그럼 줄 설 수 있는 자리 몇 개 있다는 거야?
두 개,
두 자리 있다는 거죠? 맨 앞자리에 설 수 있는 애 몇 명?
다섯 명,
다섯 명. 여기 한 명 세웠어. 그럼 두 번째 자리는?
네 명,
나머지 네 명이 올 수 있겠지? 얘네도 어떻게 두 명 줄 서! 했는데 한 명만 서면 안 되죠? 둘이 동시에 서 있어야 돼. 그래서 곱해주는 거예요. 그럼 몇 가지?
스무 가지,
어, 스무 가지. 그럼 다섯 명 중에 이번에는 세 명 줄 세운대. 그럼 자리 몇 개?
세 개,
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몇 명?
다섯 명, 네 명, 세 명,
두 번째는? 세 번째는? 다 곱해주면 되겠죠? 그럼 몇 가지?
육십 가지,
육십 가지. 그럼 네 명 줄 세운대. 그럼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주면 되죠? 줄 서는 건 다 동시에 서 있어서 곱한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. 그럼 이번에는 이웃하여 세운대요. 우리 수학에서 이웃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?
맞다 있다.
이웃하는 거.
닿아 있는 건 만나는 거고요. 이웃하는 거.
바로.
옆에. 어, 바로 옆에 있으면 되는 거지? 그래서 이웃한다는 건 바로 옆자리에 있으면 되는 거야. 그럼 얘도 A, B, C, D, E 다섯 명 중에서 A, B를 이웃하여 줄 세우는 경우래. 다섯 명을 줄 세울 건데 A, B가 붙어 있어야 된대. 얘 둘이 친한 애들이겠죠. 그럼 얘네를 그래 너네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붙여줘. 한 묶음으로 묶거나. 그럼 우리가 줄 세워야 되는 건 A, B 이렇게 한 묶음이랑 C, D, E 얘네들을 줄 세우면 되겠지? A, B를 하나라고 생각하고. 그러면 총 몇 명 줄 세우는 거예요?
네 명.
네 명이죠. 그럼 네 명 줄 세우려면 사, 삼, 이, 일 해주면 되겠지? 네 명 줄 세우는 거니까. 근데 A, B가 옆에 있어야 된댔지? 꼭 A가 왼쪽, B가 오른쪽이어야 된다는 말 없죠? B, A가 오른쪽이어도 되지? 그럼 얘네 둘이 자리를 바꿔도 된다는 거지? 요거 하나, 요거 하나 두 가지 경우 있는 거죠. 그래서 여기다가 얘네 둘이 줄 서는 거 있지? 두 명 줄 세우는 경우의 수 몇 가지야? 이 곱하기 일이겠죠? 두 명 중에 두 명이니까 여기 두 가지, 여기 남은 한 명인 거잖아. 두 명을 줄 세우는 경우의 수를 더할까 곱할까?
곱, 곱해요.
모든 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죠. 한 번에 줄 서는 거. 그래서 곱해주면 돼요. 그럼 얘 몇 가지야?
사십팔.
어. 계산해주면 되고. 그럼 이번에는 B, C, D를 이웃한대. 세 명. 그럼 얘도 이렇게 세 명 묶어. A랑 B, C, D, E. 세 명 줄 세우는 거 먼저 생각하면 되죠. 세 명 줄 세우니까 삼, 이, 일. 여기다가 얘네 셋이 또 막 자리 바꿔도 되지? 세 명이 안에서 줄 서는 거예요. 삼, 이, 일. 얘네 어떻게?
곱해요.
곱해요. 그럼 육, 육, 삼십육.
삼십육.
네. 그래서 이웃하는 건 묶음으로 생각해주면 돼. 그리고 안에 있는 애들 줄 서는 거 곱해주는 것만 빼먹지 않으면 돼요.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넘어갈게요. 필수 문제 일 번은 안 해도 되겠지? 저기서 한 거랑 똑같은 문제죠? 일 다시 삼 번 문제. 여섯 명이 있는데 여섯 명을 한 줄로 세울 때 승우를 맨 앞에 세우는 경우. 그럼 봐봐. 여섯 명 줄 세우니까 여섯 자리 있겠지? 근데 승우를 맨 앞에 세우래. 그럼 승우 여기 자리 줘. 이렇게 줘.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, 앞으로?
저 사십 분만 학원에 가야 돼요.
가야 돼? 그럼 한 개까지만 하고 확인.
그럼 우리는 여기 남은 다섯 자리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? 어, 다섯 명만 줄 세우면 돼. 승우 한 명 빼서 나머지 다섯 명만 줄 세워. 얘는 이미 정해졌잖아. 그럼 다섯 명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. 여기 올 수 있는 애 다섯 명, 여기 네 명, 세 명, 두 명, 한 명. 다 어떻게 해요?
곱해요.
곱해요. 그럼 몇 가지?
백이십.
이십 곱하기 육이니까 백이십까지. 돼요? 그러면 문제 추가해서 맨 앞에 승우, 그리고 맨 뒤에는 은성이가 줄 설 경우의 수. 그러면 중간에 몇 명 남아?
네 명.
네 명이죠. 얘네는 이미 줄 세웠잖아. 신경 안 써도 돼. 우린 네 명만 줄 세우면 돼요. 사, 삼, 이, 일 해서 몇 가지?
스물네 가지.
스물네 가지 해주면 돼. 근데 만약에 승우 맨 앞, 은성이 맨 뒤 정해주지 않고 승우와 은성이가 양 끝에 설 경우의 수. 그러면 승우가 앞에 서고 은성이가 맨 뒤여도 되고 은성이가 앞에 승우가 맨 뒤여도 되지. 그럼 일단 맨 앞과 맨 뒤는 두고요. 가운데 네 자리부터 먼저 줄 세워. 사, 삼, 이, 일 해주고 얘네 둘이 자리 바꾸는 거 생각하는 거지? 두 명 줄 세우는 거. 이웃하는 거랑 똑같아. 두 명 줄 서는 거, 앞뒤로 줄 서는 거 이 곱하기 일 해주면 되겠죠? 그럼 백삼십칠 쪽 볼게요. 얘도 안 해도 되겠지? 이웃하는 거 우리 같이 풀어본 거고요. 이 다시 이 번 하나 더 해볼까? 이 다시 이 번. 남학생 세 명이랑 여학생 두 명이 한 줄로 설 때 남학생 세 명이 이웃한대. 그럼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두 명 있는데 얘네 셋이 이웃해야 된다 했으니까 묶어줘. 하나, 둘, 세 명 줄 세우는 거지? 그럼 삼, 이, 일 해주고 얘네 셋이 줄 서는 것도 곱해주면 되죠? 삼, 이, 일 곱해서 구해주시면 돼요. 그죠? 뒤 넘겨봐. 백삼십팔 쪽 자연수 만들기. 얘는 새로운 거 아니야. 얘도 줄 서는 거 생각하면 돼. 줄 서는 거야. 카드가 얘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영이 카드 영 없는 경우랑 영이 있는 경우 볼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, 오. 다섯 장의 카드가 있어. 다섯 장의 카드가 가지고서 두 자리 자연수 만드는 경우의 수 물어봤어. 그럼 두 자리 자연수니까 자리 몇 개야?
두 개,
십의 자리, 일의 자리 두 개겠죠? 그럼 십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 카드 몇 장 있어?
다섯 장,
어, 일, 이, 삼, 사, 오 다 올 수 있죠? 여기 다섯 장. 그럼 한 장 여기 놨어. 일의 자리 숫자 올 수 있는 거 몇 장 남았어?
네 장,
네 장. 두 자리 자연수 구하랬는데 여기다가 이 한 장만 놓으면 두 자리 자연수야? 십의 자리 숫자만 이렇게 놓으면 두 자리 자연수야? 그럼 얘도 동시에 놔야겠죠? 그럼 줄 서는 거야. 다섯 명 중에 두 명을 줄 세우는 경우의 수야. 그래서 동시에니까 곱해. 그러면 이십까지의 두 자리 자연수 만들 수 있겠지? 돼요? 그 다음 세 자리 자연수. 자리 몇 개?
세 개,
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 세 개야. 백의 자리 숫자 올 수 있는 거 다 올 수 있죠?
다섯,
다섯. 한 장 여기 놨어. 그럼 남은 네 장.
네,
또 놨어. 두 장 빼면 세 장.
세 장,
곱해요. 그럼 몇 장? 어, 몇 가지?
육십 장,
육십까지 만들 수 있겠지? 돼요? 근데 영을 포함하는 경우는 좀 더 신경 쓸 게 있어. 봐봐. 얘 별표 쳐주고요. 영이 있어. 만약에 두 자리 자연수를 만들라 그랬다? 근데 여기다가 숫자 카드 영 넣고 이 놓으면 이거 두 자리 자연수야? 아니지. 세 자리 자연수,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라 그랬다? 근데 여기에 영, 이, 이거 세 자리야?
아니요,
아니죠. 맨 앞자리에 영이 오면 안 되는 거지? 그거 신경 써야 돼. 그럼 봐봐. 숫자 카드가 영, 일, 이, 삼, 사. 요렇게 다섯 장이 있어요. 다섯 장의 숫자 카드 가지고 두 자리 자연수 만들 거야. 얘는 맨 앞자리만 신경 쓰면 돼. 뒤에는 똑같아, 우리 하던 거랑. 두 자리 자연수 만들 건데 맨 앞에 영이 오면 안 된다 그랬지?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장이야?
세 장,
응, 여기 올, 어? 몇 장?
아, 네,
영만 빼는 거니까 네 장 중에 하나 오면 되죠? 네 장. 여긴 영이 와도 상관없는 거지. 그래서 그 다음 자리부터는 얘들아 전체 다섯 장에서 요거 앞에 둔 한 장만 빼면 되죠? 그럼 몇 장? 네 장 있는 거지? 다섯 장에서 전체에서 여기 뽑은 것만 빼고 다 올 수 있어. 그럼 곱하면 두 자리 자연수는 열여섯 가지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세 자리 자연수.
얘 자리 몇 개야? 백십일. 세 개예요. 얘도 맨 앞에 영 올 수 있어?
없어요.
안 되죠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애 몇 장?
세 장.
영 빼고 네 장.
아예 네 장.
얘는 요거 한 장만 빼면 되지? 누구 온지 모르지만 전체 다섯 장에서 한 장 빼니까 네 장. 그럼 얘는 두 장 빼야겠죠?
세 장.
앞에서 쓴 거 두 장.
아, 아.
맞아? 전체에서 두 장 빼는 거예요. 앞에 쓴 거. 순서대로 뽑는 거니까. 곱해주면 십이 곱하기 사니까 사십팔 가지. 돼요? 그럼 만약에 네 자리 자연수라고 해볼게. 천백십일. 얘도 맨 앞에 영이 오면 안 되겠지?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장? 네 장. 한 장 뽑았으니까 네 장 남았고, 두 장 뽑았으니까 세 장 남았고, 세 장 뽑았으니까 두 장 남았겠죠?
세 장. 두 장.
얘네를 다 곱해주면 돼. 그래서 영을 포함하는지, 숫자 카드에 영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면 되고, 영이 없으면 그냥 줄 세우는 거 신경 쓸 거 없죠? 이 영이 있을 땐 맨 앞에만 신경 쓰면 돼. 뒤에는 그냥 남는 카드의 수를 적어주면 돼요. 그러면 삼 다시 일 번 볼까? 삼 다시 일 번 보면 일, 이, 삼, 사. 네 장 중에서 두 장 뽑아서 두 자리 자연수 만들 건데 두 자리 홀수 만든대. 그럼 봐봐. 이거 홀수야 짝수야?
짝수.
홀수야 짝수야?
홀수.
홀수. 앞자리 숫자는 상관 있어?
없어요.
없죠?
없어요.
일의 자리 숫자만 짝수면 짝수, 홀수면 홀수인 거지? 그래서 일의 자리 숫자만 보면 돼. 그럼 두 자리 홀수라 그랬으니까 일의 자리 숫자가 뭐야?
일이나 삼.
어, 홀수가 되면 되겠죠. 일 또는 삼인 거야. 또는인 거죠? 또는? 그럼 봐봐. 얘는 두 가지 경우로 같이 볼게요. 첫 번째, 두 자리 자연수인데 여기에 일이 오는 경우 또는 삼이 오는 경우 있겠지? 각각 구해. 그러면 전체 네 장 중에서 일 썼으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거 몇 장? 세 장 있겠죠?
세 장.
세 가지. 얘도 전체에서 삼 썼으니까 일, 이, 사. 세 가지 만들 수 있겠지? 그 다음 얘네들을 더할까요? 곱할까요?
어.
일이랑 삼이 동시에 와야 돼? 아니지. 일 오거나 삼 오거나 둘 중에 하나 오면 되죠? 그럼 각각의 경우의 수를 더하면 되지? 또는이니까 더해. 그럼 몇 가지?
여섯 가지.
여섯 가지의 홀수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필수 문제 아니다. 사 다시 일 번 보자. 사 다시 일 번. 얘는 영, 일, 이, 삼, 사. 다섯 장이 있는데요. 두 자리 짝수 만든대. 짝수. 그럼 얘도 일의 자리 숫자가 짝수면 되겠지? 그러면 이랑 사 만들까? 일의 자리 숫자가 영도 되죠?
아니요.
십, 이십, 삼십, 사십 다 짝수잖아. 그래서 잘 봐. 일 번은 여기에 영이 오는 경우, 이 번은 이가 오는 경우, 삼 번은 사가 오는 경우 이렇게 볼 거예요. 그럼 첫 번째, 맨 앞에 영이 오면 안 된댔지? 근데 이미 영 썼으니까 영 빼고 나머지 네 개 다 올 수 있죠? 그래서 일 번은 네 가지. 얜 영이 오면 안 돼. 그럼 전체에서 영하고 이하고 두 개 빼야겠지? 그럼 몇 장 남아?
세 개.
세 가지. 얘도 영하고 사 두 개 빼니까 세 가지. 얘네 다 어떻게 해요?
더해요.
더 해야겠죠? 영이거나 이거나 사면 되니까. 또는 이라서. 그럼 몇 개?
열.
열 개. 열 가지의 짝수를 만들 수 있는 거지? 야. 그 다음 백삼십구 쪽 대표 뽑기. 얘도 똑같아. 줄 세우는 거예요. 근데 대표 뽑을 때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. 자격이 같은 경우랑 자격이 다른 경우. 다른 경우부터 볼게. 자격이 다르다는 건 이런 경우야. A, B, C, D, E 다섯 명 중에서 반장, 부반장. 반장하고 부반장 하는 일 다르죠? A가 반장일 때랑 B가 부반장일 때, B가 반장일 때랑 A가 반, 부반장일 때 같은 경우야?
아니요.
다르지? 반장 나와 할 때 다른 애가 나오잖아. 그래서 얘는 그냥 다섯 명 중에 반장, 부반장 두 명 줄 세우는 거랑 똑같아요. 그러면 반장 될 수 있는 경우 몇 가지야?
다섯 가지.
다섯 가지. 한 명 빼니까 부반장은 네 명 남았겠죠?
네 가지. 네 가지.
그래서 이십 가지. 줄 세우는 거랑 똑같지? 다섯 명 중에 두 명 자리에 줄 세우는 거. 그럼 반장, 부반장, 뭐 있지? 체육부장.
뽑는 경우의 수. 반장 자리에 올 수 있는 애 몇 명?
다섯 명,
다섯 명. 반장 뽑혔어. 부반장은 얘가 또 할 수 없지?
네 명,
그래서 나머지 네 명. 체육부장은 세 명.
세 명.
동시에 다 뽑으랬잖아. 세 명. 그래서 곱해줘요. 그럼 육십까지. 야. 근데 자격이 같은 경우 볼게. 얘는 중요해요. 자격이 같을 때. 어떤 경우냐면 똑같이 A, B, C, D 다섯 명 중에서 어, 반 대표 두 명 뽑는데. 그럼 반 대표 자리 두 개 있는 거지. 그럼 일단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는 경우의 수. 여기 다섯 명 올 수 있고 여기에 네 명 올 수 있죠? 둘 다 뽑으랬으니까 곱해. 근데 여기서는 A가 반장이고 B가 부반장. B부터 뽑고 A 뽑으면 B가 반장, A가 부반장. 각각 두 가지 경우로 들어가도 되지. 근데 얘는 A부터 뽑고 B 뽑은 거랑 B부터 뽑고 A부터 뽑은 거랑 어때?
같아요.
대표가 에이비. 여기도 대표가 에이비 같은 거죠. 그럼 둘이 자리 바꾸는 거, 둘이 줄 서는 걸 한 가지로 봐야 되겠지? 그래서 둘이 줄 서는 걸로 나눠줘야 돼. 분모에다가 두 명이니까 이 곱하기 일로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면 몇 가지야?
열 가지.
이렇게 약분하니까 열 가지의 경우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대표 세 명 자리 세 개지? 여기 올 수 있는 애 다섯 가지, 네 가지, 세 가지 곱해요. 그 다음 봐봐. 얘도 A, B, C랑 A, C, B랑 B A C, B C A, C A B, C B A 다 어때?
같아요.
같은 경우지? A, B, C가 자리 바꾸는 삼, 이, 일 세 명이 줄 서는 여섯 가지를 한 가지로 봐야 되는 거죠? 그래서 얘도 세 명이니까 같은 대표 세 명이니까 세 명을 줄 세우는 삼, 이, 일로 나누면 돼. 요거 계산하면
열 가지.
어, 그래서 열 가지. 그럼 만약에 대표 네 명을 뽑아. 그러면 다섯 명 중에 네 명이니까 오, 사, 삼, 이 되겠죠? 근데 자격이 같으면 네 명이 줄 서야 되지?
사, 삼, 이, 일 해서 이렇게 약분해서 다섯 가지 경우 나오겠죠? 그래서 자격이 같을 때, 같을 때만 분모에 나눠주는 거 신경 써주면 돼요. 자격이 같은 경우만 나눠주기. 왜냐면 순서가 바뀌어도 같은 경우니까. 이해돼? 그러면 백삼십구 쪽에 필수 문제 오 번에 사 번 한번 볼까? 필수 문제 오 번에 사 번. 백삼십구 쪽. A, B, C, D 다섯 명이 있대요. 다섯 명 중에서 대표 뽑을 건데 사 번에서 A 포함한 대표 세 명. 그럼 대표 자리 세 개 있지? 근데 A를 포함하래? 그럼 우리 어떻게 하냐면, 그래 그럼 그냥 너 A 여기 와. A 먼저 요 자리 줘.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야?
뒤에.
뒤에 두 명 뽑으면 되죠? 몇 명 중에서?
네 명 중에서
네 명 중에서 대표 두 명 뽑는 거야. 그럼 여기에 네 명 올 수 있고 세 명 올 수 있죠? 자격이 같은 대표인 거지? 그럼 두 명 자리 바꾸면 되지. 얘는 신경 안 써도 돼. 어차피 혼자 그냥 있잖아. 그래서 이 두 명만큼만 우리가 신경 써서 구해주면 여섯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. 이해돼? 응. 미리 뽑아주면 돼. 그럼 오 다시 일 번. 서영이를 포함한 열 명 있대요. 그러면 서영이랑 아홉 명이 더 있는 거지. 총 열 명 중에서 학급위원을 뽑을 건데 사 번. 서영이를 포함하지 않는 대의원 두 명. 그럼 대의원 뽑는 자리 몇 자리야?
두 자리.
두 자리 있지. 서영이는 뽑지 말래. 맞아? 그럼 전체 열 명에서 서영이 그냥 빼고 나머지 중에 생각해. 아홉 명 중에 두 명의 대표 뽑으면 되죠? 그럼 서영이 들어갈 일 없잖아. 그치? 그러면 여기 올 수 있는 경우 아홉 가지, 여기 올 수 있는 경우 여덟 가지 곱하고 끝일까?
아니요.
어떻게 해줘야 돼?
나눠줘야 돼요.
자격이 같잖아. 그쵸? 그냥 대의원이니까 두 명이 자리 바꾸는 걸로 나눠요. 그러면 서른여섯 가지. 됐어? 그래서 대표 뽑는 거랑 자연수 만드는 거랑 다 줄 세우는 걸로 생각하면 돼. 같은 거야. 특별한 경우 영을 포함하는 거랑 자격이 같은 것만 기억해주면 돼요. 그럼 문제 풀어.